네, 삼월 삼십일일 대리운전하러 나왔는데요. 지금 한 콜 탔는데 시간이 아홉 시인데 지금 오늘 효율이 굉장히 안 좋아요. <laughs> 일곱 시 이십 분에 나왔는데 어, 몇 개 보내긴 했어요. 그 이만 원, 이만 오천 원짜리였나? 구로 가는 거 하나 보내고, 그 다음 콜이 이만 원짜리 잡았는데 이거였죠. 여기까지 걸어갔어요. <laughs> 안암동에서. 이거 잡아서 이만 원짜리 오류동 가는 거 괜찮을 뻔 했는데 가다가 전화했더니 술 더 먹는다고 취소한다고. 아, 이때가 일곱 시 삼십구 분이구나. 하, 그래서 이거 잡았는데 이때가 일곱 시 오십일 분. 그래서 이거, 이거 잡고 한 십이 분 정도 걸려서 여기 도착했는데 메밀촌 아저씨들이 일어날 생각을 안 해요. 아, 가서 들어, 들어오래 해서 들어갔는데 메밀국수를 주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뭐 어떻게 생각하면 오늘 저녁을 안 먹고 나와서 괜찮은 걸 수도 있는데 메밀국수 먹고 <laughs> 얻어 먹고 <laughs> 가겠지. 아줌마가 좀 안 좋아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냥 들어가서 얻어 먹고 있으니. <laughs> 아, 그거 먹고 되게 차는 되게 좋더라고요. 케이 나인. 케이 나인 두 번째 모네. 케이 나인이 좋은 게 막 그 좌회전 우회전 표시하면은 그 블랙박스라고 해도 될 것 같기도 한데 그 후방 카메라가 <laughs> 그 계기판에 떠요. 계기판. 되게 신기하던데. 네, 계기판에 뜨고. 하, 차가 좋으면 뭐하나요? 만 오천 원밖에 안 주는데 팁도 안 주고. 어제 포르쉐도 만 오천 원 받고. <laughs> 아니 무슨 포르쉐 검색해보니까 일억, 일억짜리던데. 일억짜리 차 운전하고 만 오천 원 받고. 사고 나면 완전히 개망하는 건데. <laughs> 아, 그래서 아, 오늘 이 사, 순익 사만 원 달성하기 좀 힘들 것 같은데 막차 타기 전까지 이제 할 건데, 그러니까 막차 타기 전까지면은 콜이 열한 시 초반에는 끝나야 돼요. 열한 시 한 십 분 이럴 때는 콜이 다 종료돼야 되는 상황이라서 지금 이만 원짜리 잡고 열 시에 끝나고 바로 또 이만 원짜리 잡고 열한 시에 끝나고 이렇게 되면 좋은데 이게 좀 쉽지가 않고, 지금 또 하필이면 또 집 근처 이제 미아, 수유 근처 미아동으로 왔는데 여기 콜이 좀 안 떠요. 이, 이 근처는. 아, 그래서 이거 오늘 좀 날이 아닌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한 사만 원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수익이, 수익 굉장히 만 이천 원 벌었나? 아, 신당동까지 걸어가가지고 만 오천 원짜리 사왔. 만 이천 원밖에 못 벌었어요. 이 아저씨 막 처음엔 마누라인 줄 알았어. 그래서 <laughs> 그래서 마누라랑 술 먹자고 자꾸 말하는 게 좀 느낌 이상하잖아요. 마누라랑 술 먹자고 자꾸 얘기하지? 알고 보니까 마누라가 아니야. 빠꾸 먹었어. 또 전화해 바로. <laughs> 목소리가 비슷한 사람인 것 같은데 다른 사람이야. 또 빠꾸 먹었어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그냥 집에 가, 지, 집에 그냥 데려다 줬어요. 아, 되게 웃기네. <laughs> 어쨌든 아, 이만 원짜리 두 개 더 타는 게 목표인데, 아니면 뭐 이만 원짜리 하나, 만 오천 하나짜리 더 타도 딱 순익 사만 원 될 거예요. 네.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좀 이따가 또 틀게요. 어, 지금 콜 잡아서 가고 있고요. 어, 곧 도착이에요. 지금 만 오천 원짜리 콜인데, 네, 창동 가는 거. 음, 이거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아까보다 더 가까운데, 이제 <clears throat> 아까는 좀 만 오천 원이 좀 짜증났는데 좀 멀었거든요. 지금은 몇 분 걸리냐? 사십이 분, 이십 분 거리잖아요. 십구 분 거리, 십구 분. 십구 분 거리인데 만 오천 원이면 뭐 괜찮은 것 같아. 그래서 이거 타고 또 끝나면 또 다시 녹화할게요. 아까 하나은행에서 잡은 거 이제 창동에서 이제 손님 내려줬고요. 아, 운전 잘한다고 팁 오천 원 받았, 받았어요. 배터리 좀 연결하고요. 만 오천 원짜리였는데 거리도 가까웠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. 한 삼십 분도 안, 돌, 안 걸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괜찮았던 것 같고, 어, 그래서 팁 이렇게 안 열리냐? 팁 오천 원. 팁 오천 원. 해서 지금 이만 원짜리 하나 더 타면은 될 것 같은데요. 이만 원짜리 하나 더? 잠깐, 만 오천 원짜리 타도 일단 목표는, 최소 목표는 달성하긴 하는데, 그럼 만 오천 원짜리 하나나 이만 원짜리 하나 타고 오늘 종료하는 게 낫겠네요. 그래서 여기다가 자랑 좀 해야겠네. 운전 이 보통 돈 건널 때 팁을 받잖아요. <laughs> 돈 <laughs> 이만 원 주길래 <laughs> 오천 원 거슬러 줬는데 이게 지하 주차장에서 올라가다가 헤어질 때 오천 원 다시 주시더라고요. 이게 고민을 그분이 좀 한 다음에 줄까 말까. 어, 그래도 잘 왔으니까 줘야겠구나 하면서 지하, 지하 주차장 올라, 올라와서 헤어, 헤어질 때 팁 줌. 팁, 팁 줄까 고민 하신 듯. 이렇게 뭘 고민을 하고 있어요. 주면 되지. <laughs> 네, 그래서 한 콜 더 타고, 아, 이만 원짜리 하나 더 타고 싶은데 문제는 여기서 집이 그렇게 멀지가 않아서 이만 원짜리를 타면 집에서 많이 멀어질 수 있어요. 여기가 지금 서울 북쪽이기 때문에 서울에서 위에 없어요. 위로 올라가면 의정부예요. <laughs> 그래서 분명히 콜 내려가는 거 대부분 잡히는데 이만 원짜리는 좀 많이 내려가거든요. 그래서 만 오천 원짜리 잡고 내려가면은 적당히 한 뭐, 뭐 미아나 뭐 동대문까지 갈 일도 없고 뭐 기름. 근데 이만 원 넘어가면은 굉장히 멀어지기 때문에 집에 복귀하는 시간이 멀어지죠. 오늘은 어차피 첫 콜이 좀 에러여가지고, 야, 첫 콜 잡는 게 너무 그 만 이천 원짜리를 초반에 잡았어야 됐는데 연구실 안에서 있을 때 만 이천 원이어서 그냥 보냈더니 그게 결국 이렇게 되네요. 아, 첫 콜은 사실 콜 수가 별로 없으니까 그냥 잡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아, 천칠백. 아, 천칠백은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지금 강남에 있거나 <laughs> 저기 서울 중심지 용산 이런 데 있으면 대박이었는데 이 오지에 와가지고 진짜 <laughs> 이런 날 콜 돈도 못 벌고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. 그 다음 콜 잡은 다음에 또 녹화하겠습니다. 아, 도봉에서 콜이 안 떠서 그냥 일 호선 창동역에서 타고 가다가요. 아, 목동 가는 거 잡았어요. 석계역에서. 아, 석계역 왜 이렇게 길이 되게 헷갈려요, 석계역이. 아, 아, 그래서 지금 콜, 예, 콜 잡아서 가고 있습니다, 이쪽으로. 하, 지금 가면은 목동 도착하면은, 아, 거의 뭐 거의 열두 시 거의 다 될 수도 있는데, 아, 집으로는 그러면 또, 또 콜 잡아서 복귀해야 되네요. 아, 아, 그래서 집에 갈까 했는데, 아, 오늘 콜수도 터지는데 너무 좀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하, 그냥, 그냥 오만 원 찍는 거예요. <laughs> 순익 오만 원 찍고 퇴근하는 거야. 아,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네, 콜 끝내고 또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목동역 내렸고요. 어, 이거 의외로 내부순환 타고 내려오니까 이만 원짜리 콜인데도 금방 도착했어요. 어, 그래서 아마 지하철 막차 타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왜냐면 사 호선이 굉장히 늦게까지 다니기 때문에. 근데 신목동역이라는 거 구 호선? 와, 처음 봅니다. 신목동역.
다시 탐색합니다.
그래서 이 신목동역 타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오늘 이만 원짜리 콜까지 하면은 목표 달성했어요.
이어서 팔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전방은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
<laughs> 끄지도 않았네. 오늘 사만 삼천팔백 원. 천이백 원이 환승이 되려나 모르겠네요. 아, 순익 달성했습니다. 아마, 아마 사 호선이 늦게까지 있으니까, 예, 막차 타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괜찮았네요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신목동역 구 호선 태어나서 처음 타보는 것 같네요. <laughs> 신목동역 조금 기다려야 되네. 네. 아,
잠시 후 우회전.
네, 수유 왔습니다. 팁 포함해서 사만 오천 원 벌었는데, 그 버스 두 번 탔어요. 그래서 오늘 순이익은 사만 이천오백 원. 그래서 목표는 달성했으니까 만족해야 되는데, 아, 그렇게 아쉬움이 남네요. 아까 전에 콜 그 동영상 끄고요. 수유 가는 콜이 그 신목동역에 떴어요. 그래서 클릭하는데 제가 좀 클릭이 평소보다 약간 늦었나? 평소랑 비슷하게 클릭했던 것 같기도 한데 약간 멈칫하긴 했어요. 아, 근데 이제 클릭하는 순간 사라졌어요.
기분 좋게 얘기하고 있는데 진짜 거의 욕을
아, 예, 두고두고 아쉽네. 이만 원짜리 수유 가는 거 집 바로. 하, 약간 그거 놓치고 나니까 현타 오더라고요, 진짜. <laughs> 집에 편하게 갈 수 있었는데. 아,
내 뼈점이었는데 양 좀 많긴 해.
뭐 어쩔 수 없죠. 아, 이거 탔으면 대박이었는데. 오늘 콜이 되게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수익은 사만 이천오백 원. 뭐 목표는 달성하긴 했는데. 네.
목동 갈 때 모닝 탔는데 모닝이 K, 케이나인보다 더 잘 나가. <laughs> 케이나인은 처음에 좀 밟아야지 천천히 이제 가속하는 느낌 나는데 <laughs> 모닝은 뭐 살짝 밟아도 막 <laughs> 엄청 잘 나가요, 모닝. 그래서 <laughs> 아, 이분 아까 얘기 안 했는데 창동 갈 때 운전 잘한다고 되게 칭찬해 주시는데 팁을 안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려니 했는데 이만 원 주시길래 오, 오천 원 거슬러 줬거든요, 제가. <laughs> 그거 지하주차장에서 올라오는데 <laughs> 헤어질 때 다시 주셨어. <laughs> 오천 원. 하, 그래서 이렇게 삼월이 마무리되네요. 아, 삼월에 그렇게 잘 못 탔어요. 삼월에 열 번밖에 못 탔네요. 아, 근데 삼월 중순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그럴 수가, 사월부터 잘 타면 되죠. 아, 무슨 지하철에서 오면서 기사 봤는데 되게 아쉬운 기사가 있더라고요. 중학생인가? 만, 만 십삼 세면은 중학생이잖아요. 아, 차 훔쳐가지고 서울에서 대전까지 <laughs> 무면허, 무면허가, 무면허를 떠나 차를 훔쳤대요. <laughs> 차를 훔쳐가지고 하다가 오토바이 이번에 신입생, 이번에 이제 막 대학 들어갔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캠퍼스도 못 들어가고, 하, 바로 죽었대요. 하, 그래가지고 김천에서, 저도 김천 살다가 대전 왔거든요. 그래서 하, 되게 안타깝네요. 보통 이렇게 웬만해서 스무 살 이런 애들이 알바하는 건 정말 가정형편 안 좋은 애들이 이제 애초에 취직하려는 애도 아니고 학교 들어간 애인데, 하, 퀵서비스는 정말 이거 본인도 하기 전에 위험하다는 거 알고 다들 하, 하는데 이거 할 정도면 되게 힘, 가정형편도 되게 힘들었다는 얘기고. 하, 저도 항상 느끼는 건데 이게 되게 가정형편 힘들고 이런 어려운 애들이 결국 이렇게 안 좋은 것도 더 당할 확률 크고 이렇게 사고 당하거나 힘들면 힘들수록 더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. 생각해보면. 그리고 부, 부자면 더 부자 되기 쉽고 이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. 하, 이거 어떡하냐. 얘.
아, 뭐 처벌도 거의 안 받는 것 같더만. 그 처벌받을 수 있는 나이가 십삼, 예, 이천, 이천십육 년생이니까 만으로 따지면 뭐 십이 세, 십이 세 뭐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십삼 세로 아까 본 것 같긴 한데, 에휴, 되게 안타깝긴 하네. 하, 집에 가면은 삼십 분 좀 넘고, 하, 매일 사만 원 이상씩 꾸준히 벌긴 벌어야겠네. 매일 사만 원 이상씩. 기본적으로 십, 십사만 원, 십삼만 원인가? 또 나가는 게 있기 때문에 이게 하, 무시할 수가 없어요. 어플, 어플비가 오만 이천 원, 로지 원이 만 오천 원, 로지 투가 만 오천 원, 카카오가 이만 이천 원, 합계 오만 이천 원 나오고요. 관리비가 매일 칠백오십 원씩 나오고요. 보험비가 월에 오백, 오, 로지 보험이에요. 오만 사천 원 나가요. 합치면 약 십삼만 원이 나가요. 그러니까 한 달에 백만 원 순익 벌려면은 뭐 차비도 있고 이러니까 한 달에 거의 뭐 백이십 가까이 벌어야지 순익 백만 원 돼요. 예. 그러니까 하루에 사만 원씩 삼십 일 최소. 네, 그 정도 돼야지 한 달 순익이 이제 백만 원 되는 거예요. 하... 사월부터는 월 순익, 월 순익도 표시 여기 한번 올려보려고요. 오늘은, 아니, 삼월은 이게 중원부터 시작해서 월 수익 올리기 좀 애매모호할 것 같고, 사월부터는 열심히 해서 네, 월 수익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내일 또 뛰면서 네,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